지금 예진이하고 채선이가 판관 나으리께 불려가 혼지검 당하고 있어요.
알았으니 그만 일을 보거라.
예.
어디로 빼돌렸는지 당장 대라.
저희 모르는 일이옵니다.
약재창 출납을 맡고 있는 니년이 모른다면 누가 안단 말이냐.
더 이상 왈가왈부할 것 없이 인연들을 포도청에 넘기게. 인연들을 포도청에 넘기라 한 것은 당귀 다섯 근을 분실해서가 아닐세. 해민서의 기강을 바로잡고자 일벌백계의 본을 보이고자 함일세.
제가 심중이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
한봉사 나으리입니다. 제가 약재창을 관리할 때 한봉사 나으리가 수시로 와서 비싼 약재를 빼돌리는 걸 봤습니다.
당귀는 값나가는 약재가 아니지 않느냐?
저도 그게 좀 이상해요. 당귀의 가장 중요한 효능이 뭐예요?
당귀는 보혈작용도 하지만은 풍병과 어로에도 좋소. 게다가 부인들이 임신을 못하는 데도 좋고 이질로 배 아픈 증상에도 효험이 있어.
특별한 죄인이 있던가?
해민서에서 끌려온 의녀 말고는 특별한 죄인은 없습니다.
무슨 죄로 왔던가?
해민서 약재창 약재를 빼돌렸답니다.
자네가 알아서 처리하게.
예.
당귀를 우려낸 물로 소세를 한다 했습니까?
아, 기생들이 이 당귀 우린물로 소세를 하면 그냥 살결이 포송포송해지고 얼굴에 잔주름이 없어진답디다.
예진아 씨가 하옥됐단 말인가?
예.
자네 말대로라면 우선 기방부터 뒤져봐야겠구만.
제 형편으로는 기방 출입은 난망한 일입니다.
돈 걱정은 하지 말게. 이 예진아 씨를 위하는 일인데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찾아내도록 하겠네.
그 당귀는 어디서 구하느냐?
저작거리 약재상에서 구합니다.
그 약재상 말고 다른 데서 구하는 방도는 없나?
홍련이 성님한테 갖다 바치는 사람이 따로 있지요.
해민서에 계신 의관 나리입니다.
나으리, 봉사 나으리께서 기녀들한테 갖다 바친 당귀를 찾으러 왔습니다.
어허, 이 사람 정말 대체 무슨 근거로 그따위 막말을 하는 게야?
홍련이를 대면시켜야겠습니까?
저 나으리.
뭔가?
홍련님, 예진성님과 채선이가 풀려났습니다.
어, 그게 정말이냐?
지금 해민서에 왔습니다.
당귀의 효능이 하나 더 있어. 당귀로 우려낸 물로 소세를 하면은 살결에 윤기가 나고 잔주름도 가신다 하오.
유직장이 아닌가? 아이고, 말도 말게 말도 말어. 생지옥이 따로 없네.
이 모든 게 허준이와 장학도 그놈 때문일세. 두고 보게 가만히 당하고만 있지 않을 테니까.
예진아.
오라버니.